어? 저건 아야잖아. 아야? 어디 갔다 오는 거야? 산 아래로 산책이라도 갔다 왔어?
신라,
뭐야? 표정이 왜 그래? 무슨 안 좋은 일이라도 있었어?
나 그냥 좀 피곤한 것 같아. 눈이 막 저절로 감길 것 같네.
어,
마치 내 몸이 긴 잠을 자고 싶어 하는 것 같아.
충격을 많이 받았구만.
너와 함께 이 차가운 이불이 깔린 정상에 누워서 말이야.
<clears throat> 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너 그렇게 말하는 버릇 고치겠다고 하지 않았어? 하, 진전이 없어, 진전이.
오해를 불러일으킬 말투.
조금만 잘게, 신라. 미안.
어머.
어? 아야, 네 산장은 저기 앞에 있잖아. 보금자리에 들어가서 쉬라고. 어? 뭐지? 갑자기 추워지는 느낌이... 원래 정령산 정상은 눈이 녹지 않을 만큼 추운 곳이지만 갑자기 주변 공기가 무거워진 느낌이 드는데. 아야는 어차피 눈을 다루는 녀석이니까 눈바닥에서 자도 괜찮겠지?
아니, 에? 그, 그, 그런가?
아야, 나 주변 하늘을 살펴보고 올게.
어,
아직 정신이 있으면 네 산장으로 들어가서 자라고. 나 돌아왔을 때도 여기 있으면 안 돼.
응.
너는 뭔가 알고 있는 거야?
첫째 언니는 우릴 버렸어.
어? 어? 어?
언니는 잠든 우릴 보고 어머니를 떠올렸던 거야. 비명을 지르고 온몸을 떨다가 뛰어나갔어.
어.
원망과 혐오, 절망만이 있었어.
근데 그거를 다 보고 있었으면은 얘는 진작에 깨어 있었다는 거 아닌가? 이, 이 꿈쪽이 또.
그날은 유난히 추웠어. 먼지바람만 날리던 황무지에 서리가 낄 정도로. 추운 날씨에 네가 잠에서 깰 뻔했던 정도로.
근데 아무튼 자고 있었다. 아, 얘 진짜 <laughs> 꿈쪽이 진짜 헷갈리게 해.
그리고 언니는 돌아오지 않았어.
어? 뭐, 뭔가 잘못 본 거겠지? 큰언니는 항상 희망차고 긍정적인 성격이었다고!
언니, 이루어지지 못한 희망은 악몽과 같아. 이루지 못하면 마음에 쌓이는 짐이 될 뿐이야. 그 무게를 감당하지 못하면 그대로 거기에 눌려 고통만 받을 뿐이지. 영원히 말이야.
아니야! 이드, 넌 항상 꿈만 꾸고 있잖아.
<laughs> 꿈쪽이 돌리.
현실은 다를 거라고. 큰언니도 다 생각이 있어서 그랬을 거라고. 그러니까 큰언니에 대해서 함부로 판단하면 안 돼. 알겠어, 이드?
응. 알겠어, 언니.
우와, 이게 무슨 일이야?
오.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저기 무슨 일이야? 다들 왜 이렇게 난리야? 바깥을 보라고. 바깥? 눈이, 눈이 내리고 있잖아!
오.
당장 모든 걸 멈춰! 눈을 다루는 건 네 능력이잖아!
오.
아, 저건!
<laughs> 아니, 연출된 일러가 뭔가, <laughs> 뭔가, 뭔가 이.
바람 정령이 바람에 날아가다니?
어, 저거 앞에 뭐야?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도대체 이런 사태가 어떻게 일어난 건지 꽤나 궁금하군요.
이제 내려가자니까!
오.
이제 와서 그럴 수는 없어!
응? 앞에 저건...
오.
아, 저건 바느질하는 요정 친구랑 말 많은 수인 친구야.
날씨가 이렇게 개판인데 뭘 어쩌자는 거야! 사과를 하더라도 날이 좀 갠 다음에 하자고! 에피카, 너 눈에 파묻혀 본 적 있어? 난 있어! 그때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그거 사실상 네 언니 탓 아닐까?
아주 잘 아오! 소인도 이야기를 자주 들었다오. 요정왕국의 눈사태가 났을 당시 클로에 사장의 활약상 말이오. 그래서 적임자가 따로 없소.
해본 놈이 잘한다.
현자님이 산꼭대기로 돌아가신 후에 이 난리가 나지 않았소. 사과는 나중에 하더라도 저 눈보라에 갇힌 현자님을 구해야 할 거 아니오.
그건...
눈을 헤치고 나아간 경험이 있는 게 클로에 사장밖에 없지 않소.
그건 맞지.
이 엘리아스에서 클로에 사장만이 겪어봤던 독특한 경험 아니오. 하라는 대로 다 할 테니 일단 현자님부터 구하고 봅시다. 현자님과 클로에 사장이 과거에 무슨 관계였는지는 소인이 관여하지 않겠소.
아니, 너도 관여를 해야 돼.
하지만 이게 옳은 것이오. 누군가 저기 갇혀있고 우리가 구할 수 있다는 건 간단한 사실 아니오.
그렇긴 하지만...
친구들! 눈 정령 친구가 저기 갇혀있다는 거야?
와.
아니, 연못가의 이슬비 정령 아니시오? 그대도 현자님을 구하러 왔소?
바람 정령 친구를 만나러 온 거긴 한데 누가 갇혀있다면 우리도 도울게.
우리?
응! 용족 친구랑 같이 왔... 어? 하얀 용족 친구가 방금까지 같이 있었는데 어디 갔지?
엥, 비비 어디 갔어?
바람에 날아간 걸까?
아무튼 잘 됐소. 이런 일에는 손이 많이 가니까 도움을 거절하지 않겠소.
좋아. 할게. 하지만 난 언니를 구하러 가는 게 아니야. 알았어? 저기 갇혀있는 도움이 필요한 누군가를 구하러 가는 거야.
츤데레는 클황.
알겠소, 알겠소!
나중에 다 끝나고 나한테 사과하라고 설교할 생각하지 마, 에피카.
아, 알겠소!
다들 내 뒤로 와. 세바스티안이 앞장서서 쌓인 눈을 파고 굴을 뚫어줄 거야.
와, 탱커.
눈보라를 직방으로 얻어맞아서는 절대 앞으로 나아갈 수 없어.
그렇지. 항상 정면으로 맞서는 것만이 해답은 아니지. 영웅들의 이야기에서는 항상 영웅이 꾀를 내어 일을 해결하는 것처럼.
말 많은 친구는 역시 오늘도 말이 많구나.
세바스티안, 그럼 부탁해. 파리해주면 내가 나중에 수선해줄 테니까.
잉! 세바스티안이 고개를 까딱 움직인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우와, 바느질하는 친구를 타고 다니는 인형 친구 대단해!
<laughs> 아니, 말하는 거 봐라.
으, 반의 눈이 뒤로 쌓여서 따라가기 힘들군.
요정왕국 때는 나 혼자 지나가면 돼서 신경 못 썼는데 나 혼자라도 갈 테니까 너흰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아니야, 우리도 도울 거야. 깨구. 뭐? 파낸 눈을 에루가 먹겠다고?
오.
깨구. 으이, 몰라. 알아서 해. 따라올 거면 따라오고 안 될 것 같으면 뒤로 빠져 있어.
에피카, 에피코는 어디 갔어?
깨구.
좋소, 좋소. 아주 좋은 팀워크요. 클로이 사장에게 이런 면모가 있을 줄이야. 너무 좋소. 이대로 계속 전진합시다.
이대로만 갑시다.
현자님을 구해서 빠져나오는 거요.
언니,
오. 아니, <laughs> 언제, 언제 왔어, 얘네?
여기서부터는 위험하니까 기다려.
뭐? 절대 못 기다린다고! 나한테도 위험하면 너한테도 위험할 거라고! 동생을 지키는 건 언니의 역할이란 말이야!
하지만 이 눈보라는 위험해. 왜 꿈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쩌면 내가 자초한 걸 수도 있어.
엥?
그건 또 무슨 소리야?
난 영원히 꿈에 파묻혀서 살고 싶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그런지 꿈의 주도권이 더 이상 나에게 있지 않아.
애초에 꿈이 아니다, 꿈쪽아.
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생각해봤어. 내가 꿈의 주인임에도 날 위협하는 일들이 너무 자주 일어나. 또 다른 내가 주도권을 쥐고 있는 거야.
뭐?
어?
꿈을 잡고 휘두르는 존재를 내가 무의식적으로 만들어낸 걸 수도 있다고. 내가 직접 주도하기 싫어했기 때문에 그걸 주도해야 하는 존재가 나타난 거야.
아오, 이 꿈쪽이.
이드, 너 해리성 정체감 장애라도 앓고 있는 거야?
뭐? 해리... 뭐? 그게 무슨 말이야?
Dissociative Identity Disorder! 예전에 모나티엄 의료 공무원 시험 공부를 하다가 배운 거야. 어떤 조건에 도달하면 또 다른 너의 인격이 발현해서 다른 녀석처럼 행동한다. 뭐 그런 거지.
어, 이거 세계수 떡밥 아닌가?
내가 쓰는 소설에 등장하는 캐릭터들 중 하나도 앓고 있는 증상이지.
아, 그래요.
이 꿈은 생각할수록 정말 이상해. 나도 처음 들어보는 단어들을 어떻게 꿈속의 언니가 알고 있는 거지?
내, 내가 그냥 똑똑할 수도 있잖아.
어, 하긴 그래. 이렇게 똑똑한 언니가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나 하면서 궁상맞게 살고 있지는 않겠지?
역시 꿈은 꿈인가.
아, 꿈쪽이 치료 실패.
그건 저도 이해가 잘 안 가긴 해요, 시온님.
야! 편의점 알바는 내가 감정적인 사정 때문에 계속하고 있는 거라고!
아무튼 따라오겠다면 내 뒤에 꼭 붙어서 따라와줘. 내 주변으로 다가오는 눈보라를 꿈 저편으로 날려버릴 테니까.
눈보라 속에 들어가서 뭘 하려는 건데?
눈보라의 중심에 이 꿈의 주도권을 가진 존재가 있을 거야. 내가 다시 꿈의 주인이 되면 이 눈보라를 멈출 수 있어.
아, 웃꿈 아니라고.
언니.
알겠어, 로저. 아무리 슈아프슈털로 명성이 자자한 나라도 이 차갑게 흩날리는 눈송이들을 마탄으로 다 쏴 맞출 수는 없겠지만 따라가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으면 나도 최대한 서포트하지!
이 꿈에서 주도권을 내가 다시 잡으면 언니가 다크넷이라는 걸 적당히 하도록 꿈을 재조정해야겠어.
<laughs> 언니 걱정은 이드.
그건 불가능할 거야, 이드. 꿈이 아니니까.
저건 모나티엄에서 만났던 편의점 알바?
어, 비비는 왜 또 따로 나와서 멀리서 보고 있는 거지? 뭐지?
저 거대한 공은 뭐지? 자꾸 서로 말을 하는 걸 보니 누가 타고 있는 건가? 숨어서 보려니 제대로 보이지 않는군요. 산 위에 갇혀 있다는 한 명. 그 뒤로 둘, 셋, 넷. 모두 여섯이 눈보라 속으로? 나까지 일곱?
오!
정말 이상한 우연도 다 있군요. 심지어는 모두가 다른 종족이라니. 설마 그럴 리가 없다는 생각이 들면서도 꽤 그럴듯한 상황이군요.
어이, 큰일이야. 응? 왜 그래? 우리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
뭐, 뭐요?
호기롭게 눈 밑으로 땅굴을 파고 들어오긴 했는데 목적지를 정해놓지도 않고 직선으로만 파고 있잖아. 애초에 언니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무작정 뛰어들었다고.
오, 현자님을 언니라고 불러준 것이오. 너무나 감동적이오. 화해의 제스처, 아주 좋은 자세요.
아? 그런 게 아니라고! 에피카 네가 부추겨서 제대로 준비도 안 하고 뛰어들었잖아. 이제 어쩔 거야? 눈바닥 위의 모습을 볼 수 없어서 아무것도 못한다고. 어, 이럴 때 우이가 뭔가 해야 할까? 그치만 우이의 능력은 최대한 안 쓰기로 약속했는데.
음, 괜찮소. 어떤 능력이 필요한 상황이 아니라오. 소인은 그냥 구멍을 뚫어서 살짝 엿보면 된다고 생각하오.
에잉.
뭐? 잘 보시오. 소인의 뿔이 장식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겠소.
뭐, 뭐, 뭐? <laughs> 뭐? 에? 에?
아,
이 단계 언니?
에, 미안하오.
<laughs>
여기 박힌 것 같소.
젠장 에피카 너는 하는 게 뭐냐?
너 바보냐?